아멘. 오늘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안식일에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회당에 들어갑니다. 회당에 들어가 앉아있던 바울 일행에게 이제 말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회당에서 열리는 집회는요, 먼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또 구약 성경 두 곳을 낭독하는 순서로 진행됩니다. 율법서 중에 한 곳과 또 선지서 중에 한 곳을 차례로 읽습니다. 그리고 나서 집회에 참석한 사람 가운데 유명한 사람이나 특별히 방문한 사람, 그리고 특별하게 할 말이 있다고 요청하는 사람 중에 회당장이라는 사람이 적절한 사람을 선택해 말할 기회를 줍니다. 발언할 기회를 얻은 사람은요, 낭독한 말씀에 대한 해석이나 또 교훈을 나누어주기도 하고 자신의 생각을 연설하기도 했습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회당에 얼마나 컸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한 수십 명 정도는 모여 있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회당장이 이들에게 말할 기회를 줍니다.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이 회당의 전통을 잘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기다렸다는 듯이 일어나서 손짓을 하며 청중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바울과 바나바가 전도할 때 성령은 항상 누구에게 더 강하게 역사했을까요? 당연히 바울에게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은 사람은 바나바가 아니라 바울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학교나 뭐 주, 구역, 교회 어떤 부서에서 일을 할 때 나에게 기회가 주어지고 내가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일어나면요, 성령께서 나를 사용하신다는 것을 믿고 자신 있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큰 일이던 작은 일이던 하나님의 일을 맡기실 때 하나님께서는 절대 혼동하지 않으심을 보게 됩니다. 제가 전도서 사역을 한 게, 처음으로 사역한 게 교회 학교였습니다. 저는 초등부를 좀 오래 사역을 했어요. 근데 제가 별로 아이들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게 큰 문제였어요. 지금 우리 집에 세 명이 <laughs> 아들이 있는데 큰일 났어요. 네. 아이들하고 이렇게, 이렇게 잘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근데 교회에서 전도사라고 하니까 맡겨준 거예요. 전도사를 해야 되니까. 근데 초등부를 맡기는데 처음에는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아니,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요?
예, 지금 저희 아들 나이 곧 학년을 맡았던 것 같아요. 일 학년부터 제가 사 학년까지 전도사를 했는데 그 나이대를, 아, 얘네들이 설교하면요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도 그렇지만, 예. 아, 제가 그래서 우리 교회 학교 섬기는 우리 집사님들을 보면 참 대단하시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제가 그렇게 사-, 그 섬기고 있다가 여름에 단기 선교를 가게 됐거든요. 근데 그 영, 여름에 단기 선교 갔는데 흔히 우리가 상-, 단기 선교라고 하면 뭘 생각할까요? 뭔가 특별한 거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저 역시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 단기 선교 가면 뭐 내가 복음도 제시하고 뭐 다양한 것들을 해야겠지. 그런데 단기 선교를 준비하다 보니까요, 딱 저한테 맡겨지는 일이 있더라고요. 뭐 하라고 할까요? 거기 가서 성경학교를 하라는 거예요. 아이들이 그렇게 싫었는데. 근데 어떻게 해요? 같이 이렇게 그 단기 선교를 움직이는 팀 중에 초등부를 맡아서 하는 사람이 저밖에 없더라고요. 그래 제, 제가 제일 적임자인 거예요. 또 거기 가서 하는데요, 어, 생각보다 제가 괜찮게 하는 거예요. 예. 제가 놀랐어요. 아, 나는 그런데 그 자질도 없고 아이들 앞에 설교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하고 못하는데 왜 나는 하나님께서 왜 초등부 전도사를 맡겨주셨을까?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사실은 여름에 단기 선교 끝나면 이제 담임 목사님한테 가가지고 나 전도사 못하겠습니다라고 말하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단기 선교 딱 가서 선교지에서 아이들을 만나는데요, 너무 이쁜 거예요. 성경학교를 하는데요, 제가 울면서 성경학교를 했어요. 아, 제가 그때 깨달았죠. 아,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에는 실패가 없구나, 후회가 없구나. 여러분, 또 어떤 사람이 하도록 하나님께 허락을 받았다면 모두 다 그 사람의 권위에 순종해야 합니다. 바나바는요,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합니다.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바울을 앞세우게 되고요, 바울을 따르게 되고요, 바울에게 순종하고 협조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이런 질서를 지킬 때 얼마나 수준 높은 영성이 필요한지 모릅니다. 사탄은 어떻게 해서든지 어떻게 할까요? 이런 질서를 깨트리려고 해요. 여러분 보세요. 인간적으로 보면 바나바와 바울 중에 누가 더 선임자일까요? 더 나이가 많은 사람이에요? 네, 바나바가 더 나이가 많았어요.
윗사람이기 때문에 바울이 대표로 나서서 말하는 것을요, 어떻게 보면 기분 나빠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나바는 성령이 누구를 주목하고 계신지를 분명히 알았고요, 그 질서를 따르게 됩니다. 바나바가 순종한 대상은요, 바울이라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누구에게 순종한 거예요? 성령님께 순종한, 순종한 거예요. 바울이 회당 안에 회당 안에 메운 사람들을 쓱 살펴보니까 살펴보니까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하고 있었을까요? 군인과 민간인이 있었을까요? 아니요, 그렇죠. 딱 보니까 누가 있었어요? 유대인과 비유대인, 이방인이 있었어요. 여러분, 복음을 전하기에 앞서 그 대상을 파악했습니다. 이게 참 중요해요. 대상이 어떤 사람인가, 그것을 설교할 때 그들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분명히 뭐 내용은 같을지 모르겠지만 표현하는 방식들은 분명히 다릅니다. 그렇잖아요. 제가 앞서서 초등부 전도사를 했다고 했는데 초등부 그 전도사 사역할 때 이렇게 설교할까요? 아, 그럼 큰일 나요. 그렇죠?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어린이 여러분, 전도사님 목소리를 들어볼까요? 전도사님 설교를 들어볼래요? 이렇게 톤을 높여서요. 네, 뭔가 좀 달라, 다른 것 같죠? 제 안에 이렇게 뭔가 있어요. <laughs> 여러분, 바울은요, 의도적으로 이 청중을 딱 분류를 합니다. 유대인과 비유대인, 유대인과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으로 나눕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방 지역에 흩어져 사는 유대인 교포들을 부르는 말이었고요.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요, 이방인이면서도 유대교로 개봉, 개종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당시 회당에는요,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이 섞여 앉아 있었어요. 이방인이라도 할례를 받고 몇 가지 절차만 거치면 유대인들과 함께 살 수 있었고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바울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복음을 거의 믿지 않을 거라고 예측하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할 때 강한 반대가 일어나는 것도 미리 알고 있었고요. 만약 믿는 사람들이 나온다면 유대인들이 아니라 누구에서 나올까요? 이방인 출신의 유대교인 가운데서 나오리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청중을 처음부터 두 부류로 딱 나누어서 선을 그어놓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종의 전략이었어요.
바울은 이후에도 일부러 유대인과 유대교를 믿는 이방인들 간의 갈등을 일으켜서 싸움을 붙이는 전략을 세워요. 그런데 이게 왜 싸움을 붙일까요? 일부러 싸움을 만드는 게 아닙니다. 이 둘의 싸움을 통해서 뭘 전하려고요? 복음을 전하려고요. 한 사람이라도 더 복음 앞에 나오는 그런 역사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그런 전략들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바울이 어떻게 메시지를 전했는지 살펴보면요, 바울은 우선 구약의 역사들을 요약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시잖아요. 구약 성경이 왜 있어요? 이 구약 성경 분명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구약의 역사는 어떤 목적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다. 이 후손들 가운데 이스라엘을 위하여 메시아가 올 것이니 그분이 누구다? 예수님이다. 구약 성경은 그것에 대해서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구약의 역사가 어떻게 됐어요? 바울이 지금 복음을 전할 때 완성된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오셨잖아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셨잖아요. 그 역사가 이루어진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실현되겠죠. 근데 사실 이 메시지는요, 회당에 앉아있는 유대인들을요 강하게 찌르는 말이었습니다. 왜요? 유대인들은 아직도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모세의 오경과 선지서를 읽고 있었거든요. 아마 사도 바울이 보기에 그들은 얼굴에 수건을 쓰고 있는 사람처럼, 뭔가 다 이렇게 막으로 가려져 있는 사람처럼 답답해 보였을 거예요. 바울이 말합니다. 예수라는 분이 오셨는데 그분은 다윗에서, 다윗의 씨에서 난 자요, 하나님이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인류의 메시아이십니다. 구약은 이 메시아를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채널로 수천 년간 이어 내려왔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으니 구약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구약은 그만 보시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메시아를 바라보십시오라고 그 뉘앙스가 메시지에 강하게 담겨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구약은 이미 달성된 역사의 기록이에요. 그렇다면 신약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함께 이루어질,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소망하는 것이 목적임을 보게 됩니다. 어느 종교 보면 역사 끊임없이 이렇게 빙글빙글 돈다고 얘기해요. 근데 여러분, 기독교의 역사관은 그렇지 않아요. 기독교의 역사관은요, 시작이 있고요, 끝이 있어요. 우리는 그 흐름 가운데 있는 거예요. 이게 반복되는 역사가 아니라 분명히 시작과 끝이 있는데 그 중에 우리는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과 예수 믿는 사람들의 차이점이 뭐냐면 이렇게 역사를, 세상을 보는 눈이 분명히 다르다는 겁니다. 세상은 역사란 흐르고 흘러서 그저 옛일이 다시 반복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반면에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분명히 끝이 있다고 믿어요. 끝이 있으니까 어떻게 살아갑니까? 분명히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요, 그 목적을 향해서 나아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들의 삶을 보면 그래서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해요? 믿는 사람은 주님이 오실 것을 기다리는 사람이고 세상에 종말이 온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제가 종말론자는 아니에요. 몇 월 며칠 몇 시에 주님 오신다고 여러분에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런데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건 있어요. 주님 다시 오실 것이에요. 언젠가 주님이 다시 오셔요. 성경에 분명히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때와 그 시는 알 수가 없지만 분명히 다시 오셔요. 그러면 그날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분명히 그, 그날에 세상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겠습니까? 어떻게 세상 사람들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세상의 사람들은 이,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요. 여러분, 근데 우리는 아니잖아요. 제가 오전에 설교한 것처럼 우리는 영원한 천국, 그 영생을 소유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그 천국을 바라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목적 의식이 분명하지 않다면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짐이 될 수 있음을 보게 돼요. 왜요?
이 신앙생활이 어떻게 보면 짐이 될 수 있고요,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아니, 남들처럼 즐기고 싶고 남들처럼 좀 편안하게 살고 싶고 남들처럼 뭔가 누리며 살고 싶은데, 여러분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끊임없이 그 목적을 향해 나아가게 해요. 말씀대로 살려고 합니다. 아니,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 말씀대로 온전하게 살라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권면하고요, 애를 쓰게 해요. 왜요? 주님 마지막 때 심판하신다니까요. 선악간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드러내서 심판하신다니까요. 그러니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방향 없이, 의미 없이 살아가지 않고 주님 다시 오셨을 때 잘했다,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도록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이, 확신 없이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요, 이게 참 부담일 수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분명히 할 거는 분명히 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나는 무엇을 믿고 무엇을 믿은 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의 똑같은 방식, 세상의 가치관에 그저 순종하면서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은 사람이나 차이가 없는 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누리고 있는, 예수 믿음으로 우리가 누리고 있고 우리가 바라봐야 될 저 천국과 저 영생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다시 심판하신다는 그 분명한 성경의 약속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 모든 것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의 신앙의 모습들을 다시 한번 세워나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교회 안에 보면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있고요, 분명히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이 있어요. 제가 군목으로 목사로서 사역하면서 느끼는 게 있어요. 그저 교회만 다닌다고 해서 신앙생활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 예배당에 와 있고 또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고 있다면 분명한 목적과 분명한 가치관으로 다시 한번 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저 세상과 똑같은 세상이 주는 그 안락함에 만족하며 별 차이가 없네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다른 목적과 방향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때, 주님 다시 오셨을 때, 분명히 다시 오셨을 때, 그리고 우리의 모습들을 심판하실 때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망하지 않으시고요, 잘했다, 충성된 종이라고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